안녕하세요. 빨간풍선 섬김입니다. 오늘은 꼬마 자동차 샤워장갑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급하게 동영상을 제작하느라고 요거 단추로 대신해서 여기 세워두었습니다. 몽블랑 스탠다드 실과 에코하우스 윙 그리고 6호 바늘을 사용하겠습니다. 자, 아주 기초적인 부분들은 섬김이의 기초 동영상 학습하시고 오시면 되고요. 오늘 포인트적인 것만 잡아드릴게요. 일단 도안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슬뜨기 12개를 시작하게 됩니다. 사슬뜨기를 12개를 이제 이건 스탠바이 된 거죠. 여기서 12개를 뜨시고 12개를 다 뜨셨으면 이제 여기에서 기둥코 한길긴뜨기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사슬 3개를 타이트하게 떠줍니다. 지금 첫 번째 여기는 7호 바늘로 뜨셔도 되고요. 그리고 아니면 6호 바늘로 헐렁하게 뜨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은 타이트하게 하나, 둘, 세 개를 떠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길긴뜨기를 어디다 넣냐면 다섯 번째 코에 넣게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다섯 번째 1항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하나, 둘, 그쵸? 그 다음번에도 또 여기 1항에다가 이렇게 해서 기둥코를 포함해서 12개의 한길긴뜨기가 되겠습니다. 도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에 보면 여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8개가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제 11번째까지 뜨셨으면 이제 12번째 라인에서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렇죠. 11개까지 일단 뜨시는 거예요. 기둥코 포함해서 11개까지 뜨시고 12번째 칸에는 이제 그 한 구멍에다가 8개의 한길긴뜨기를 뜨면 되는 거죠. 자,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기에다가 넣으셔서 이제 하나, 둘, 셋, 계속 거기다 내시는 거예요. 한 구멍에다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가 이렇게 뜨다가 보면은 너무 빠르다는 분이 계셔요. 그래서 처음에는 많이 천천히 떴죠. 근데 이제 동영상 계속 보시는 분들은 기초 동영상은 한길긴뜨기를 제가 하는 걸 여기서 가르쳐 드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빨리 뜬다고 투덜거리시면은 안 돼요. 그죠? 그냥 한길긴뜨기가 8개 들어가는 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번에 넣으실 때 여기 바로 여기에 넣으셔야 되는데 그걸 좀 빼먹는 경우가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연결된 그 부분에다가 이렇게 하나에 이렇게 또 이렇게 들어서 해주시면 되고, 뒤에 있는 이 실은 여기다 같이 넣어서 숨겨서 뜨시면 됩니다. 그게 좀 힘들다 싶으시면 나중에 한꺼번에 숨겨도 되고요. 근데 처음부터 습관을 잘 들이셔야지 나중에 마무리하는 걸 안 하시게 되죠. 그리고 또 잔소리 하나 <laughs> 하자면요. 완성품 사이즈가 너무 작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요만하거든요. 근데 더 작다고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그건 한길긴뜨기를 매우 작게 떴다라는 거겠죠. 수세미로 한길긴뜨기 뜰 때는 포인트적인 부분, 제가 오프에서도 굉장히 강조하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넣어서 한번 걸었잖아요. 그쵸? 한번 걸어서 넣어서 빼서, 여기서 이렇게 바로 빼면 안 되죠. 여기서 한번 걸어서 넣어서 뺐을 때 실을 이렇게 좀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타이트하게 이렇게 잡아주십니다. 그쵸? 다시 한번 이거 한길긴뜨기 강의 나중에 보시면 섬김이 동영상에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걸어서 넣어서 빼갖고 이 부분에서 살짝 올려주는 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그 다음에 두 개 빼고 두 개 뺄 때는 타이트하게 빼주셔서 이 사슬이 많이 늘어나지 않게 해주시는 거. 자, 이거는 또 기초 강의였고요. 일단 마지막 부분에 8개가 들어갔으면 그 다음에는 또 한 코에 하나씩 넣어서 11개의 한길긴뜨기를 떠주게 됩니다. 요 마지막 단까지 뜨신 다음에 보세요. 마지막 12코에 8개를 떴고 한 코에 하나씩 11개를 뜨는데 지금 전 10개를 떴습니다. 왜 여기서 멈추었냐면 마지막 부분이 어떻게 잘 떠야 될지 안 떠야 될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인데요. 한길긴뜨기 하기 위해서 또 한번 걸어주시고, 자, 여기 보이시죠? V 이렇게 옆으로 V가 있는데 거기 위에다가 넣어주시고, 하나 1항을 뜨는데 그 하나 1항 말고 뒤에 코산이 있어요. 거기까지 같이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또 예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